증조 할아버지.
음.
백자 호자가 누가 할아버지.
이 증조 할아버지야. 증조 할아버지. 그 다음에 백호가 증조 할아버지 둘째, 내가 셋째 양호, 양호 할아버지.
중자 중간 할아버지. 양호 씨. 양호 씨가 수일아재라고 항상 어디야 그?
이렇게 해서 할아버지 때,
상위군이 상위군 아버지.
사회군인. 응.
이 할아버지 때 삼형제가 있어요. 근데 너희 증조 할아버지 때.
예.
그 외에는 거의 독자예요.
다 독자요. 그리고 양자를 안 세웠어.
그 외에는 전부 독자다. 그리고 여기 계시, 여기 계신 분은 누구 할아버지, 저
사대가 넘죠, 사대가.
형님. 형님.
밑에 할아버지 형님. 예? 손이 없으니까 여기 이제
그분이 동경제대를 갔다 온 아저씨.
응, 어, 어, 응.
저분을 저분을 제사 지냈어요?
동경고 아저씨.
아주 똑똑하고 동경 유학까지 갔다 온 양반인데.
그리고 이제
저분을 제사 지냈?
응.
작은 아빠 그 기억이 증조 할아버지 기억이 안 나. 증조 할머니는 기억이 나. 증조 할머니는 어렸을 때 증조 할머니.
뭐 좀.
어, 제치 작은 언니.
어,
양호.
이거 이제 저,
어.
그런
저, 저, 두 번, 두, 둘째 작은 저 증조 할머니.
니들 나와서 이제 거조 할아버지, 거조 할머니라.
그게 너희들이 잘 모른다. 지금 아니 내가 백자 호자 백호 요리는 전부인 낳고 큰 부인 낳고 돌아가신 게 계모를 얻어서 난 양반이 양호 씨야.
이거. 어.
네.
양호 씨가 누구냐면 상위군인 하고 아주 장숙이라고 오시대야.
아, 그런 말까지 할 필요 없어.
아니 나마 들어봐.
<laughs> 꼭 다다른 것을 꼭 이야기, 꼭 강조를 해.
아니 그 아니 그자는 거야.
<laughs>
네가 봤다는 것은 이 양호 씨 엄마를 봤다 그 말이야.
여기에 양호씨야, 여기, 여기.
그러니까 양호 씨 엄마를 봤다 그 말이야.
응, 알았어, 뭔 말인지 알았어.
어. 그 말을 하려고.
어, 어, 이게 이제 어찌 보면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야. 그, 그, 나로, 나로는,
그래 맞아.
예, 예.
이게 어렸을 때 그분을 내가 봤다니까. 어, 기억이 나. 그리고 그저 그 뒤로는 이제 모르는데. 어, 그래도 그, 저, 밑에 계신 할아, 할아버지가 이 산소들을 전부 여, 저가 여기, 저기 백수, 화산, 화산, 이렇게 다 흩어져 있는 산소를 한 군데 이렇게 멈춰, 이렇게 다 해서 합장을 한 거니까, 음, 이렇게 와서.
화산. 아, 내가 또, 또 쓸까 하고.